우리 하박국의 감사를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박국의 감사는 어떤 감사였습니까? 첫 번째, 환난 중에 감사합시다. 본문의 시대적인 배경은 당시 강대국인 바벨론이 등장해요. 그리고 이스라엘을 황폐하게 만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이 악한 세력에 의해서 짓밟히는 이스라엘을 보면서 이 하박국은 화가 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하박국을 만나 주시는 거예요. 하박국서 이 장 십 절을 보시면 대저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리라. 또 이십 절을 보시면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천하는 그 앞에 잠잠할지니라 라고 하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의를 행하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실 것이라 라고 응답하시는 거예요. 하박국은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에 감동합니다. 그리고 환상을 보고 다시금 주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환난이 있습니까? 고통이 있습니까? 환난 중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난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 한 분만으로 감사합시다. 자, 하박국 선지자는 본문 십칠 절에 보면 여섯 가지가 없다고 고백합니다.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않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식물이 없어요. 양이 없어요. 먹을 것이 없어요. 꼭 있어야 할 것이 없는 거죠. 그죠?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분, 꼭 있어야 될 것이 없는데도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하박국은 감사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감사합니까? 환경을 초월해서 하나님께서 앞으로 베푸실 그 은혜에 감사했다는 것이죠. 환경 뒤에 가려진 은혜가 있다는 것이죠. 고난 뒤에 가려져 있던 하나님의 놀라운 계시가 있다는 것이죠. 그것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구원의 하나님으로 감사했어요. 십팔 절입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환난과 아무것도 없는 상태, 절망적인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다는 것이에요. 구원의 소망이 흔들리지 않았기 때문에 구원의 확신으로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환난과 핍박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여러분들을 승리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을 구원하실 것이고 또 여러분들에게 평안을 주시고 또 여러분들에게 그 감사로 말미암아 영원한 저 면류관 천국을 허락하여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으시고 하박국 선지자처럼 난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